행배야! 날씨 죽인다!
레스토랑에서 단체 승객분의 저녁 식사 시간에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 진짜! 아! 아, 뭐야!
그렇게 판매하면 안 돼요.
아, 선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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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감독님, 저랑 같이 노실래요? 내가 노래 불러줄게! 부기 탕탕 후루 후루 탕탕탕 후루루루루루. 음, 맛있다. 남포동에 탕후루 먹으러 오셨나봐요. <laughs> 아, 왜, 왜 한성이 들려?
부기 부기. 부기 부기. 빨리 가야 돼.
아, 뭐야, 강피디 왜 왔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 가긴 어디 가요?
빨리 가자. 오늘 해외 촬영 있잖아.
무슨 해외 촬영에 내가 지금 이거 만만만만하니까 말이야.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이라. 어디 장난질이야. 팍!
진짜로, 진짜로 지금 얼마 안 남았어.
내가 두 번 속아서 많이 속아줬지. 뭐 또 속아. 됐어, 안 가.
진짜 내 연봉을 걸게.
진짜? 아우, 아우, 얘 타기 힘들어. 가자! 해외로 가보자! 부기 강피디! 부기 왔어요! 삐빅! 어, 뭐야, 이거 분위기 뭔데, 강피디?
아, 내가 그걸 말 안 했네. 우리 일본 가, 일본.
에? 혼돈이? 자판? こんにちは。私は부기です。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부기 씨 오늘 알바로 오신 분이죠?
はいはい알바 알바요?
네. 네, 오늘 알바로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 시모노세키 여행 가려고 왔는데.
아니요, 오늘 알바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강피디, 강피다! 잠깐만 일로 와봐.
부기 오늘 유니콘 타고 왔잖아.
아, 내가 또 속았네. 또 속았어. 어, 그 체험 부기 뭐지 그거지 이거. 아,
부기 좋게만 생각해봐.
좋게만 생각해보래. 이게 어떻게 좋게 생각해 나 지금. 아, 여행 가자고 짐도 한가득 싸왔는데 이게 뭐야. 아, 머리 아파. 잠깐만. Wait a minute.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본을 가는 걸 일하는 거니까 결국 일본을 가는 거잖아, 그쵸? 야, 이거 완전 럭키 부키잖아, 이거 완전. 좋아, 그러면 내가 이거 이래가지고 번 돈으로 면세점 내가 털어오면 되겠다. 좋아, 좋아. 선배, 선배님 어디 갔어? 선, 선배님, 선배님! 저 뭐 하면 돼요? 부기
티켓 찍는 거부터 해볼 텐데, 예.
티켓 찍는 거 그냥 이렇게 꽝꽝꽝꽝 찍으면 되네, 이렇게.
이렇게 빨리 찍어주셔야 돼요.
오케이, 좋았어.
이거 들고 여기 가운데 동그란 버튼 있거든요.
누구나 멋진.
그거를 누르면서 바코드를 찍으시면 돼요.
선배님, 이거 생각보다 숨죽이게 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부기.
예, 매표 확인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관회입니다.
예, 티켓 확인하고 객실 안내해 드릴게요.
어서. 뭐야, 나 일어나는데 이게 왜 온 거야?
안녕, 부기.
아니, 아니 매니저, 나랑 같이 이거 찍어야지, 어디가.
야! 매니저! 너 놀러 왔지? 아, 화난다. 아, 너무 화난다. 어, 화난다! 부기, 안녕하세요. 부관회리입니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어머, 너무해요.
어, 갈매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누구 기다리는 건가요? 아들 몇 명이에요?
두 명이요.
어디 갔대, 아들 두 명? 안녕하세요.
앞에 일행분이세요?
반갑습니다.
예.
어, 진짜 많이 온다. 어, 언제 다 찍어, 이거?
네. 이거 이제 티켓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좀 찍어볼게요.
아, 찍어볼까요? 알겠습니다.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좀 빠르다.
티켓이 이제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이제 제가 할게요.
어디? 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네. 옆에서 이제 춤 좀 춰주세요.
춤을, 춤을 추라고요?
네.
원래 춤을 추나요?
<laughs>
따라라라라라라. 친구 안녕. 야래야래 못 말리는 승객들, 여러분들이 부관회리 되면 전 춤을 출 거예요. 직진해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부기, 여기 뭐 하는 곳이지? 넋넋 넉넉넉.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배님, 뭐 이 부기가 뭐 이렇게 뭐 씩 한번 도와드릴 거 없을까요?
어, 도와주시면 감사하죠.
어? 어, 도와드릴 게 있어요?
네, 많아요. <laughs> 이쪽으로 좀 들어오시겠어요?
짱, 아, 자, 자.
넣어드릴게요.
야, 이거, 아, 선배님, 선배님 힘이 세시네요. 선배님, 제가 어떤 걸 좀 도와드리면 될까요?
저희가 이제 식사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일곱 시부터 단체 식사가 있거든요. 그 방송을 한번 좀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아, 저 지금 제가 안 그래도 라디오도 하고 있거든요.
네.
어떤 톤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또박또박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방송을 한번 해볼게요.
방송에 직접 하는 건가요?
네.
레스토랑에서 단체 승객분의 저녁 식사 시간에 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기투어에서 오신 단체 손님께서는 일곱 시에 이 층에 위치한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가 있을 예정이오니 이 층 레스토랑으로 오셔서 식사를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끼룩. 어때요?
목소리가 너무 달라서 좀 놀랐어요. <laughs>
아, 아직 라디오도 해야 되다 보니까 성대모사 여러 개 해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여러 가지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너무 잘했어요.
부기 행배야 날씨 죽인다. 대표님, 자, 일로 와봐요. 그 카메라 놓고 일로 와봐요. 이리 오슈 랭크모슈.
어, 네.
대표님, 바다 참 이쁘죠?
네. 네. 너 왜 불렀어, 근데?
그게 아니라 그 타이타닉 한번 해보고 싶은데 도와줄 수 있어요?
네. 뭐, 이거 드는 거, 이거?
그죠 그죠 그죠.
나를 드는 건가, 그러면?
아니지 아니지, 바뀌어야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하나, 둘, 셋. 우와.
아 잠깐만. 아이 진짜.
아, 진짜, 진짜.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진짜, 진짜.
부끄럽잖아.
진짜, 진짜, 진짜.
헤, 히, 에, 아, 미, 바보. 대표님, 아우, 레드로 다 까불라 진짜.
어, 나는 것 같아요. I believe I can fly. I believe I can. 근데 좀 많이 민망하다. <laughs> 대표님, 나 페이 좀 올려줘요. 대표님, 나 페이 좀 올려줘요. 거기
우리 일본 가면 뭐 할 거야?
스시도 먹고 야끼니쿠도 먹고. 아, 너무 재밌겠다. 아, 아, 뭐야? 아, 깜짝이야.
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안내실에서 부토 경품 추첨이 있는데 같이 가서 해주실래요?
어디? 아, 붙어. 아, 아까 봤어요. 어, 할래요, 할래요. 가요, 가요. 거기.
자, 지금부터 부토 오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행사는 부관훼리 창립 오십오 주년 기념 경품 이벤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손만 믿으세요.
이 등 상품은 닭튀김입니다. 이거는 바로 조금 전에 주방에서 튀겨온 거라서 아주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이건 제가 먹을 수는 없습니다. 이, 삼, 칠, 이십삼, 이십팔, 삼십구. 오이!
네. <laughs> 네.
이야!
자, 마지막 일 등입니다. 일 등은 본선 가장 좋은 방 스위트룸으로 바로 업그레이드 되는 상품입니다.
오, 대박이다. 나 저기 가고 싶다.
보이시 한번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자, 마지막 뽑아볼까요? 이거 하나 맞나요? 뭐라고요? 아자! 안 보여. 좀만 들어주세요. 아, 좋습니다. 삼, 칠, 십삼, 이십이, 이십사, 삼십사. 와! 축하드립니다. 간단하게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소감이 어떠세요? 째지다! 어, 즐거운 여행 되세요. 보기 쇼핑은 즐거워, 쇼핑은 즐거워. 어, 여기다, 여기.
여기 어디가?
어? 강피디, 강피디, 여기가 면세점 있다 해가지고. 아, 내가 면세점 그냥 지나갈 수 없지. 가자, 가자, 면세점 가자. 우와, 여기 조명부터 달라. 안녕하세요.
혹시 오늘 일하러 오신 분 아니세요?
강피디, 나 여기서도 일해야지? 아니야, 나 끌고 가지 마. 나 열심히 일했단 말이야. 아!
어? <laughs>
아! 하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여기 왜 이렇게 다 좁아? 나 이게 일하면 안 되겠다.
여기는 선내 면세점이고요.
오!
시중가보다 면세 혜택을 받아가지고 조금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곳이에요.
제가 지금 손님 한 명만 받아보고 빨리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제가 손님입니다.
안녕히 가세요.
왜? 나 손님인데?
안 받습니다.
왜요?
공무원은 안 받습니다.
공무원 돈은 돈도 아니에요?
아니요, 중요한 돈인데 그게 아니라 매니저 요즘에 휴가 갔다 오더니 피부가 상했잖아. 지금 이제 화장품 십 퍼센트 할인 중에 면세 십 퍼센트 할인까지. 어머 어머 어머, 잘 됐다. 이게 이거 사면 되겠다.
아, 지금 나 피부 당장 못 나왔다고 지금 디스하는 거예요?
그렇게 판매하면 안 돼요.
네, 고객님, 네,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들었습니다.
네. 아, 예.
즐거운 쇼핑 되셨나요?
네, 됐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주세요. 주세요.
가져가세요. 아니다, 아니다, 아! 보기.
비 없어요. 아! 아, 눈부셔.
부기 출근해야지.
어, 출근이라뇨. 다 끝난 거 아닌가. 이걸 누가 기획했어. <laughs> 어, 잠깐만. 어, 어, 아이고. 어, 발이 삐끗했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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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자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아, 아, 거기 녹록녹失礼します. 어, 어, 뭐야, 냄새 좋다. 그래, 그래. 갈매기는 밥심이지, 밥심. 아침 좀 든든하게 먹어줘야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 늦게 오셨네요.
저 늦었다고요?
네. 바로 시작하니까요.
아, 네네네.
여기서 딱 손님들이 들어오시거든요.
어디?
네, 표 좀 받아주시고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아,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저기 저 앞에 가서 오픈해 주세요.
아니, 오픈, 오픈하겠습니다.
네.
오픈하겠습니다. 호이. 이자. 어, 식권 감사합니다. 네, 식권 내주세요. 어, 아침부터 머리 감고 부지런하시다. 남기면 안 되니까 정량으로 퍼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와요, 와요. 어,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드세요. 어우, 가판 너무 좁아. 자, 메추리알 보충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드세요. 탈탈탈탈. 맛있게 드세요. 고기. 아, 끼루. 우와, 일본이다, 일본. 皆さんおはよう. 신난다, 신난다, 기대된다.
부기, 짠.
뭐야, 뭔데?
오늘 일 급.
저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진짜 돈이잖아. 열어봐야지, 이거. 뭐야, 뭐야, 얼마 들었는데? 오, 아, 생각보다 두툼한데, 이거? 아,
부기 여객 승무원 어땠어?
어떻게 멀었대? 힘들어 죽을 뻔했지. 아, 근데 그래도 이게 일도 하고 일본에 도착했잖아. 아, 이게 바로 매력이지. 이게 바로 워케이션. 찢었다. 일본이 제일 좋아. 신나.
부기, 짠.
어, 왜요, 왜요, 왜요? 뭐야? 기부한 바뀌었잖아. 이거 일본 가서 써야 돼가지고 나 기부할 돈이 없는걸. 너 진짜 센스 너무 없다. 아, 우리 일본 올 거 했으면은 딱 엔화로 환전해가지고 줬어야지. 이게 뭐야, 이거. 쓸 수도 없고.
대표님 카드.
대, 대, 대표님 카드? 아이, 강피디! 아무리 일본 가서 놀고 싶지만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부를, 하, 좋다. 내가 고생한 만큼 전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잊으면 안 돼요. 기부 완료!
부기, 근데 조금 이슈가 있어.
무슨 이슈예요?
부기 여권이 없잖아.
그럼 나 배 어떻게 탔어요?
배 타는 건 괜찮은데 못 내려.
잠깐, 뭐라고요? 강피디, 내가 뭘, 어, 내가 뭘 잘못 들었나? 잠깐만. 배는 탔고 일본은 왔고 못 내린다고요?
이거 타고 그대로 한국 가면 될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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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아니, 내가 어떻게 이래가지고 지금 이거 왔는데 지금 내가 내리지를 못한다고. 아! 아! 아, 신난다! 나 진짜 두고 가? 강, 강 피디야! 아! 문지방이 발가락 찧어라! 유니콘아, 나랑 같이 배 한 바퀴 돌까? 가슴을 베인 것처럼 눈물을 번려라! 부기, 아, 우리 강 피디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강 피디 잘 들어.
사랑 노래인가 봐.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이제 나는 돌아서겠소.
빠빠라빠라빠 빠빠라빠라빠 빠빠라빠빠빠.
빵빵빵! 가자 매니저!
와! 할 일이 쌓였을 때 울정 여행을 아파트 옥상에서
예! 아파트 옥상에서 번지 점프를.
신조림 용감하게 씩씩하게 오늘의 당신을 버려봐.
뭐야?
<laughs> 좀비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인가? 말 달리자, 말 달리자. 아, 나도 모르게 이거 반응을 해가지고.
아니, 북이 마이크도 끄고 지금 부른 거예요?
아, 꺼져. 어쩐지 소리가 안 들리더라.
꺼져 있는데?